화려한 날들 십일 회 예상 시나리오. 믿었던 손길이 빚이 되어 돌아온다면 당신은 그 손을 놓을 수 있습니까? 일 점 고성희의 그림자. 아트스페이스 한쪽에서 은호의 손에는 장부 뭉치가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. 고객에게 받은 삼천만 원. 그 돈은 단순히 투자금이 아니라 은호의 책임이었죠. 그런데 고성희는 은호 앞에서 은근히 미소 지으며 말을 던졌습니다. 은호 씨, 아버님 사고 당시 기록을 살펴봤는데요. 우리 계열 하청에서 이상한 서류가 있었다더군요. 물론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, 확실하지 않지만 확실한 듯 내뱉는 말. 은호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. 정순이가 평생 붙잡고 살아온 빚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서 떠올랐거든요. 대표님, 과거는 기록으로 남겨두시죠. 전 현재의 장부로 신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은호는 조심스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. 고성희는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은호 씨를 좋아한다니까요. 항상 정직해서. 그 말은 칭찬이었지만 은호의 귀에는 감시처럼 들렸습니다. 이 점 돌아온 아들. 한편 서울의 낡은 고시원방. 이지혁은 책상 위 전기 기능사 교재를 덮었습니다. 조용히 준비하고 조용히 버티자. 그러나 세상은 늘 지혁보다 빠르게 움직였습니다. 동생 이지환이 먼저 찾아왔습니다. 형, 서울이네. 무릎이 다 알려줬어. 농담처럼 말했지만 눈빛은 단호했습니다. 라면 봉지를 꺼내놓으며 말했죠. 형, 난 큰 소리로 혼내는 타입 아니야. 하지만 도망은 우리 집 체질이 아니야. 뒤이어 이상철도 연락을 해왔습니다. 집으로 들어와라. 숨을 곳은 집 밖에 더 있니? 그 말은 꾸짖음 같았지만 어쩌면 가장 따뜻한 초대였습니다. 김다정은 아무 말 없이 약봉지를 챙겨보냈고 조옥래는 열은 없구나라며 지혁의 이마에 손을 얹었습니다. 오래된 집안의 사랑이 다시 그를 묶었습니다. 삼 점 품격과 솔직함의 경계. 박성재는 요즘 품격이라는 단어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. 내 마음을 강요하지 말자. 그게 품격이다. 그러나 마음은 늘 은호의 카페 앞에서 흔들렸습니다. 결국 그날 성재는 용기를 냈습니다. 은호, 내가 행복하면 좋겠다. 그게 나라면 더 좋고. 은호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. 하지만 결국 속마음을 꺼냈습니다. 성재 선배, 저 요즘 겁이 많아요. 누군가를 선택하면 누군가를 포기해야 할까 봐요. 성재는 미소를 지었습니다. 포기는 늘 따라와. 하지만 포기했다고 다 잃는 건 아니야. 나를 잃지 않으면 돼. 그 대화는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둘 사이에 존중이라는 얇은 다리가 생겼습니다. 사 점 첫 번째 클라이맥스 투자금의 그림자. 아트스페이스는 투자금 증빙을 요구했습니다. 합리적이었지만 은호는 갑자기 불안했습니다. 혹시 이 증빙 과정이 함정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? 그 순간 그는 이지혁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선배, 지난번 창틀 보강 조언 계약서에 넣어야 할까요?
이지혁은 짧게 답했습니다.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. 이름보다 결과가 중요하다면 빼도 돼. 은호는 한참 침묵하다 대답했습니다. 저, 결과가 중요해요. 그럼 결과로 갑시다. 그 순간 은호는 깨달았습니다. 도움을 빚으로 만들지 않으려면 모든 걸 투명하게 기록해야 한다는 걸요. 장부에 메모를 남겼습니다. 외부 컨설턴트 무상. 오 점 두 번째 클라이맥스 가족의 식탁. 저녁 집 식탁 위에 라면과 김치가 놓였습니다. 이상철은 말했습니다. 내가 겁이 많다는 걸 인정한 건 반쯤 큰 거다. 하지만 겁을 이유로 사람을 밀어내지 마라. 밀린 사람은 언젠가 청구서를 내민다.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 청구서 이미 받았더라고요. 아버지한테도 은호한테도 성재한테도. 이상철은 이례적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럼 갚아라. 돈만이 갚는 방법은 아니더라. 그날 밤 집안의 공기는 뜨겁고도 묘하게 단단했습니다. 육 점 마지막 클라이맥스 익명 메시지. 밤 열한 시 십일 분 휴대폰 화면에 알림이 떴습니다. 오늘 잡은 손 내일도 붙잡을까? 이지혁은 창문을 열고 바람을 들이켰습니다. 붙잡자. 못 잡으면 다시 잡자. 은호는 커피머신 옆에서 메모를 쓰며 중얼거렸습니다. 붙잡고 있는 게 더 어렵지, 그래도 해보자. 성재는 침대에 누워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. 오늘은 내가 나를 붙잡는다. 서로 다른 답이었지만 같은 질문이 모두의 마음을 무겁게 눌렀습니다.